이번 엘에이 산불로 인해 우리 성도님들의 가족이나 지인들 중에도 직접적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 그분들을 포함하여 이번에 큰 슬픔을 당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일을 보면서 우리는 자연재해의 무시무시한 위력 앞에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무능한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지구 바깥으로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우주선이나 인공위성을 정확하게 쏘아 올리고 사람보다 훨씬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극심한 가뭄과, 가뭄과 빠른 강풍으로 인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는 산불의 그 엄청난 파괴력 앞에서 우리 인간들은 완전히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소방관들이 정말 목숨을 걸고 열심히 밤낮 진화 작업을 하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도 부족하고 또 여러모로 열악한 상황에서 불길이 쉽게 잡히지 않아 지금 이 순간에도 산들과 집들을 계속해서 마구 집어 삼키고 있는 그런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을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살펴보았던 말씀처럼 큰 바람과 파도를 단번에 잔잔하게 만드셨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무서운 불길을 향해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잠잠하라, 고요하라 꾸짖고 명령하셔서 또는 많은 비를 내려주셔서 순식간에 다 잠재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이와 같은 일들을 만날 때 당연히 큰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모든 것들이 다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 내가 쉽게 컨트롤할 수 있어야 우리 마음이 편해지고 편안해지고 어느 정도 어, 살아갈 수가 있는데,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을 텐데, 내가 예상하거나 감당할 수 있는 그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두려움은 이번 산불과 같은 엄청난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이래라 저래라 우리가 마음대로 명령할 수 없는 어떤 힘센 사람이나 강력한 영적 존재를 만날 때에도 동일하게 느끼게 되죠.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오 장에는 갈릴리 바다 저편에 사는 거라사인들이 도저히 통제할 수 없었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평범한 보통 사람이 아니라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귀신 하나가 아니라 자기 이름을 군대라고 말할 정도로, 그 당시 군대는 로마 군인 육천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한 군단을 가리키는 그런 전문적인 용어인데요. 그렇게 말할 정도로 아주 수가 많은, 수많은 귀신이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 그 사람을 마을 사람들이 이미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로 묶어 놓으려고 시도했었지만 우르르 몰려가서 막 엎어놓고 그렇게 했었겠죠. 그러나 그 사람 안에 들어있는 군대 귀신의 힘이 얼마나 세고 강한지 그는 번번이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었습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자기의 몸을 돌로 해쳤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마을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을까요? 그 사람 옆으로는 가려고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을 예수님께서 만나 주신 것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그 사람을 이미 완전히 포기했지만 그저 두려움과 비, 기피의 대상이었던, 슬슬 피하는 그 기피의 대상이었던 그가 자기들에게 어떤 직접적인 해를 끼치지 않는, 않는다면, 해를 끼치지만 않는다면 그가 무슨 짓을 하든 전혀 신경 쓰지 않았을 것이지만, 그러다가 어느 날 그가 죽었다는 소식이 들리기라도 한다면 다들 박수치며 좋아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무서워하지 않으시고 무관심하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친히 만나 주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지나가는 길에 우연히 만나신 것이 아니라 일부러 그 사람을 찾아가 만나 주셨습니다. 하루 종일 사역하느라 심히 고단하고 피곤했던 몸을 이끌고 더군다나 큰 바람과 파도의 위험을 무릅쓰고 잔잔하게 만드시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 그 사람을 직접 찾아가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처럼 그에게 큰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였죠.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을 보니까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이렇게 부르짖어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그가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온 것이 너무 반가웠기 때문일까요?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진심으로 경배하고 예배하려고 예수님 앞에 절한 것일까요? 자기를 제발 좀 구원해달라고 예수님을 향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렇게 큰 소리로 부르짖은 것일까요? 그게 지금 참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죠. 귀신 들린 사람의 이와 같은 반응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두려움의 표시였습니다.
예수님을 자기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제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직감적으로 알았던 그는 예수님이 그저 자기를 그냥 좀 내버려 두시고 떠나가 주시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한순간이라도 같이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 당시에는 누군가가 상대방의 이름을 먼저 입을, 입으로 말하면 그 상대방을 자기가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다 있었는데요. 귀신 들린 이 사람도 어쩌면 그런 의도로 예수님을 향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렇게 큰 소리로 부르짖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당신의 정체를, 정체를 이미 다 알고 있으니 더 이상 나를 괴롭게 하지 말고 나에게서 멀리 떠나라는 것이에요. 당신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를 좀 내버려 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낱 타락한 피조물에 불과한 귀신들은 그들의 수가 아무리 많다 해도 그들의 힘이 아무리 세다 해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명령에 결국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이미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명령을 감히 거역할 수 없었던 그 군대, 군대 귀신은 자기들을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마침 거기에 산, 산 곁에서 먹고 있던 돼지떼, 돼지의 큰 떼에게로 자기들을 보내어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 간구를 들어주셨을까요? 예, 놀랍게도 들어주셨습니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더러운 귀신, 수많은 군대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우르르 돼지 떼에게로 들어갔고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돼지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바다에서 한꺼번에 다 몰사했을 때 그 안에 들어가 있던 군대 귀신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시지는 않습니다만 아마도 그 돼지떼와 함께 몰살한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추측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 더러운 귀신이 자기들이 원래 들어있던 그 사람에게서 이제는 완전히 떠나갔다는 사실입니다. 마침 돼지를 치고 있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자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보려고 예수님께 몰려왔는데요. 그들은 그 군대 귀신 들렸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자기들이 과거에 이미 여러 번 어떻게든지 제어해 보려고 쇠사슬에 메어 놓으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 봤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던 그 사람이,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또 누가복음 팔 장에서는 이 사람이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옷을 입고 다니지 않던 그 정신 나간 사람이 멀쩡하게 옷을 입고 누군가의 옷을 이제 입었겠죠. 여분의 옷을 입었겠죠. 그리고 정신이 온전한 상태로 앉아 있는 것을 그들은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광경입니까? 그런데 그 놀라운 장면을 본 마을 사람들은 그가 온전히 회복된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귀신에게서 놓임을 받은 그 사람을 축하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아, 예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도대체 뭐 어떻게 하신 겁니까? 그렇게 예수님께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칭찬하거나 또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두려워했을 뿐입니다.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마치 지난주일 본문에서 예수님이 큰 광풍과 파도를 말씀 한마디로 꾸짖어 잠잠하게 하시자 배 안에 있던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했던 것처럼 이 마을 사람들 역시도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 신적인 능력 앞에서 두려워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자기들의 힘으로 감히 통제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 사람들도 직감적으로 알았던 것이에요. 아, 이분 보통 분이 아니구나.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있는 분이 아니구나. 사실 이런 두려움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절대 거룩하심과 찬란한 영광을 조금이라도 맛보고 경험한 사람들은 다 이와 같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영광을 환상 중에 보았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신약성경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깊은 데 그물을 내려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를 잡았을 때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 잘 이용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그 거룩하심, 신적인 능력 앞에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한 것입니다. 산 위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변화되신, 변화되신 모습을 지켜본 세 명의 제자들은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고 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날 때 역시 땅에 엎드려 심히 두려워했고요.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보고는 그 발 앞에 엎드려져서 죽은 자같이 되었습니다. 그와 같은 두려움은 그 자체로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고 나쁜 것이 아닙니다. 경건한 두려움이요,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더더욱 꼭 필요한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서 오히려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마땅히 두려워해야 하는 그분들을, 마땅히 두려워해야 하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마치 요술램프 속의 요정처럼 자기 호주머니 속에 늘 들, 넣고 다니면서, 들고 다니면서 내가 원하는 때 언제든지 꺼내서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조금만 성의를 보이고 정성을 다하고 기쁘시게 해드리면 내 마음대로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고 적당히 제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내 소원을 늘 들어주시고 나에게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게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가 감히 제어할 수 없는 분입니다. 이래라 저래라 우리가 함부로 명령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두려워해야 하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보고 놀라운 일을 보고 그 신적인 능력 앞에서 두려워했습니다. 일찍이 귀신 들렸던 사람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던 것보다 어떤 면에서는 훨씬 훨씬 더 크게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와 같은 두려움만으로는, 그와 같은 두려움만으로는 그들이 결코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두려워하는 이 마을 사람들은 방금 전에 일어났던 일의 그 모든 자초지종을 다 전해 듣고는 예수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합니다.
마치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라고 말하며 예수님 앞을 떠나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기를 간구했던 것처럼 이 마을 사람들은 비록 겉으로는 다들 멀쩡해 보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십시오. 돼지떼 이천 마리가 한꺼번에 몰살당한 것만 해도 너무 속상해 죽겠는데 당신이 우리 마을에 더 오래 머물러 있으면 그보다 훨씬 더 큰 재앙이 생길 수 있으니 우리가 당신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제어할 힘이 없으니 당장 여기를 떠나십시오. 그런 식으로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까 귀신들의 그 간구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마을 사람들의 이 간구도 들어주셔서 그 마을을 떠나시기 위해 배에 올라타셨습니다. 이처럼 마을 사람 모두가 다 예수님을 그저 두려워하기만 할 뿐 아무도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지 않는 바로 그때 정반대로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요. 그가 누구입니까? 네, 귀신 들렸던 사람이죠. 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처럼 자기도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귀신들의 간구도 허락하시고 마을 사람들의 간구도 허락하신 예수님께서 구원받은 이 사람의 간구는 허락해주지 않으십니다. 참 이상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해가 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든 허락하시지 않든, 또는 좀 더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든 아니면 끝까지 침묵하시든 결국에는 모든 것이 다 은혜요, 우리의 진정한 유익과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그의 간구가 예수님께 허락받지는 못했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귀신 들려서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말했던 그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 예수님과 이제 함께 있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고 제어할 수 없는 존재에 대해서는 당연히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그 두려운 존재로부터 한시라도 빨리 벗어나 최대한 멀리 도망가고 멀어지고자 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자연스러운 본능인데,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은 어떻게 가장 전능하고 가장 두려우신 예수님과 감히 함께 있기를 원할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우리는 그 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간구를 허락하지 않으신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주님께서 그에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은 단순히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과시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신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그에게 행하신 그 큰 일, 구원 사역의 가장 중요한 동기요, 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는 자는, 믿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는 자는 주님을 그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겉으로는 순종 잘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멀리서 보고 달려와 절하고 또 예수님이 누구신지 입술로는 정답을 술술 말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으로는 주님을 결코 사랑할 수 없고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당신과 아무 상관이 없으니 나를 괴롭히지 말고 제발 좀 떠나달라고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껏해야 나의 유익을 위해, 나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이용해 먹으려고 생각할 뿐입니다. 하지만 더러운 귀신 들렸던 이 사람처럼 주께서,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아는 자는, 그 긍휼을 받은 자는, 그래서 무서운 귀신에게 사로잡혀 무덤 사이에서 비참하게 살고 있던 나에게 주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셨고 내 안에 있던 수많은 군대 귀신들을 말씀으로 단번에 쫓아내 주셨으며 나에게 옷을 입혀주시고 내 정신을 온전하게 해주시는 그런 큰 일을 주님께서 행하셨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는 자는 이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단순히 집으로만 돌아간 것이 아니라 데가볼리, 즉 열 개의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더 넓은 지역으로 가서, 이방인 지역으로 가서 예수님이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거기 사람들에게 전파할 정도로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명령을 더 즐거이 기쁨으로 넉넉하게 풍성하게 순종하는 그와 같은 자들이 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이천 년 전 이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큰 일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주님의 능력을 자랑하고 과시하시는 그런 큰 일이 아니라, 우리를 그저 두렵게 만드는 그런 놀라운 일이 아니라, 우리를 참으로 불쌍히 여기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직접 만나 주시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해 주시는 그와 같은 큰 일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다들 상당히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옷들도 다들 너무 아름답게 입으셨습니다만, 그러나 음, 또 우리 중에 어, 뭐, 예, 우리 중에 귀신 들렸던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만, 예, 그러나 성경은 그런 우리 역시도 다 원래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허물과 죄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랐던 그런 불순종의 아들들이었다고 말씀합니다. 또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즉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너무나도 비참한 자들이었다는 것이에요. 우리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는 그 죄와 사망의 결박을 결코 끊을 수 없고 사탄의 종로, 종노릇으로부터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로 다음 구절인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부터 사도 바울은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비참한 자들이었지만, 아무 소망이 없는 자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혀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지요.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복된 소식입니다. 아무 소망 없던 우리 죄인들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냥 내버려 두실 수도 있었지만, 우리의 간구와 소원대로 멀리 떠나가 주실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에 우리를 일부러 찾아와 주셨습니다. 하늘 보좌 영광 다 버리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사람들에게 미친 사람 취급을 받으시고 귀신 들렸다는 비방을 받으시고 결박되어 빌라도에게 넘겨지시고 채찍에 맞아 온 몸이 상하시고 수치스럽게 옷이 다 벗겨진 상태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큰 소리를 지르시고 돼지떼 이천 마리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당신의 가장 귀한 몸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내주심으로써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되심으로써 그리고 부활 승천하심으로써 성령을 보내주심으로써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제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아있는 그런 아름답고 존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덮어주는 옷, 하나님 앞에서 단번에 의롭다 함을 얻게 하는 옷, 곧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셔서 이제는 온전한 정신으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 예수님과 함께 저 영광스러운 하늘에까지 앉혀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시되 무엇보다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와 부활의 큰 일을 행하심으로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답게, 예수님과 이제 함께 있기를 소망하는 성도들답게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며 우리 가족들에게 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입을 열어 담대히 복음 전파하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